6월 8일 수요일의 아침입니다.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말씀 앞으로 함께 나아가시겠습니다. 우리 사사기 16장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가사 사람들에게 삼손이 왔다고 알려지매 그들이 곧 그를 에워싸고 밤새도록 성문에 매복하고 밤새도록 조용히 하며 이르기를 새벽이 되거든 그를 죽이리라 하였더라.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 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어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1100개씩을 네게 주리라 하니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을 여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하고 이미 사람을 방 안에 매복시켰으므로 삼손에게 말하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그 줄들을 끊기를 불탄 삼실을 끊음같이 하였고 그의 힘의 근원은 알아내지 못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보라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청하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이제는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쓰지 아니한 새 밧줄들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새 밧줄들을 가져다가 그것들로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팔 위에 줄 끊기를 실을 끊음같이 하였고 그때에도 사람이 방 안에 매복하였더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가 만일 나의 머리털 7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되리라 하는지라. 들릴라가 바디로 그 머리털을 단단히 짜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어 베틀의 바디와 날실을 다 빼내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니라 하니라.
들릴라가 삼손이 진심을 다 알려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하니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들릴라가 삼손에게 자기 무릎을 베고 자게 하고 사람을 불러 그의 머리털 7가닥을 밀고 괴롭게 하여 본즉 그의 힘이 없어졌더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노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이르되 우리의 신이 우리 삼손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다 모여 그들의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백성들도 삼손을 보았으므로 이르되 우리의 땅을 망쳐놓고 우리의 많은 사람을 죽인 원수를 우리의 신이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하고 자기들의 신을 찬양하며 그들의 마음이 즐거울 때에 이르되 삼손을 불러다가 우리를 위하여 재주를 부리게 하자 하고 옥에서 삼손을 불러내매 삼손이 그들을 위하여 재주를 부리니라. 그들이 삼손을 두 기둥 사이에 세웠더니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하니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3,000명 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아멘. 오늘 묵상 제목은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요절 말씀은 28절입니다. 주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이번 한 번만 힘을 주십시오. 나의 두 눈을 뽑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단번에 원수를 갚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삼손의 마지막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손은 사사기에 나오는 다른 어떤 사사보다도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인물이죠. 아주 특별한 능력이 주어졌지만 그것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많은 기회를 낭비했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결국 들릴라의 꾀임에 넘어가서 사사로서의 명예도 능력도 모든 걸 잃어버리고 블레셋에게 조롱당하는 신세까지 이르게 되죠. 사실 이렇게 파멸에 이르기까지 삼손의 삶이 단번에 망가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사기에 기록되어 있는 삼손의 일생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발견할 수 있는 재미있는 표현이 있는데요. 삼손의 첫 탄생을 묘사한 13장 24절 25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삼손이라 하니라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마하네단에서 여호와의 영이 그를 움직이기 시작했다. 무엇이 삼손을 움직였다라고 나오냐면 여호와의 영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삼손의 첫 시작에 대해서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그를 살게 하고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 여호와의 영이었다고요. 그 이후에 사사기는요, 삼손이 특유의 괴력을 사용하는 장면을 한 7번 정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장면들에서 계속해서 공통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심에 라는 표현이죠. 14장 6절, 14장 19절, 15장 14절에 모두 공이 이렇게 표현한 후에 삼손이 괴력을 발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삼손이 그 힘을 사용할 때 그 힘의 근원이 철저하게 하나님이라는 것을 볼 수 있죠. 겉으로는 삼손이 힘을 쓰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삼손 안에서 힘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셨다는 의도가 담긴 기록입니다. 그런데 재밌게도 그 다음 네 번째부터 힘을 쓰는 장면부터요, 미묘하게 뉘앙스가 달라집니다. 16장 3절을 보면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문짝들과 문설주와 문빗장을 빼고, 16장 9절에 삼손이 그 줄들을 끊기를, 16장 12절에 삼손이 팔 위에 줄 끊기를 실을 끄는 같이 하였고, 16장부터는 주어가 바뀝니다. 분명히 그 전까지는 강력한 힘을 쓰는 주체가 여호와의 영이었는데 이 16장부터는 그 주체가 삼손으로 바뀌어 있죠. 여호와의 영이라는 단어가 사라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삼손이 들릴라에게 자신의 힘의 비밀을 알려주고 나서 머리가 다 밀렸을 때요, 그 순간 다시 힘을 쓰려는 장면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16장 20절인데요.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주어가 여호와의 영에서 삼손으로 바뀌었고 마지막으로는 내가 라고 바뀌어져 있습니다. 사사기의 이런 의도적인 기록은 삼손의 전 생애에서 삶의 주체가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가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에서 나 중심의 삶으로 바뀌었던 것이죠.
우리 모두가 알듯이 삼손은 분명히 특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특별함이 어디에서 나오는 것이었는가? 바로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었죠. 삼손의 인생 초기를 보면 그래도 그는 이 진리를 기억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신을 살아가게 하는 힘이 어디서부터 오는지, 내 삶의 주체가 누구인지 인지하고 있었겠죠. 그러나 삼손은 조금씩 조금씩 그 하나님을 느끼고 인지하는 감각이 무뎌진 것 같습니다. 굳이 하나님 없이도 스스로의 힘과 능력으로 충분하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고 그래도 나는 여전히 괜찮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삼손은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다스림으로부터 벗어나 버렸던 것이죠. 결국은 하나님이 자신을 통해 목표했던 가장 가치 있는 삶, 하나님이 계획하신 가장 아름다운 삶으로부터 먼 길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삼손은 이제 머리가 밀리고 두 눈이 뽑혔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것 같았지만 역설적으로 두 눈이 멀어버린 삼손은 가장 중요한 진리를 향해서는 눈이 띄어졌습니다. 힘의 주체와 근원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진리이죠. 그래서 삼손은 생의 마지막 순간에 그 하나님을 향해 토해내듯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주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이번 한 번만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조금은 늦은 감이 있었지만 그래도 삼손은 마지막으로 주어진 기회에서 다시 자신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겸손하게 모셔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삼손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셔서 그 삶을 통해 마지막 힘이 흘러나가는 것을 허락하시죠. 삼손의 파란만장한 삶의 이야기를 보면서 우리도 우리 자신의 삶의 자리를 돌아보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상태는 지금 어디쯤에 위치해 계십니까? 하나님을 모든 삶의 중심에 놓는 단계이신가요? 아니면 차츰 무감각해지고 있는 단계이신가요? 그것도 아니면 모든 상황에 내가 힘을 써야겠다며 오만함에 가득 찬 자리에 있으신가요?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너무 늦기 전에 다시 돌이킬 기회를, 그 단 한 번의 기회를 잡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이야기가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아 있으려 하는 우리를 다시 깨우치고 회복시키게 하려는 은혜의 초대임을 기억하시면서 그 은혜에 응답하시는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아침 가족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의 중심 되신 하나님을 잃고 내가 힘을 떨치겠다며 으스대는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아있지 않을까 두렵습니다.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를 다시 깨우치시고 부르시는 주님, 그 음성 앞에 반응하며 오늘 하루 내 모든 삶의 문제와 관계 위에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하루를 주님께 맡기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